아우, 화장실 갔다 와야지.
어, 결승전 누가 나갈지 말하래요.
치고 올 줄 누가
우리 뭐 똑같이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춘향님 같이 갈래요?
어, 결승전은 춘향님이 어.
춘향님을 한 번은 해봐야 되긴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이번에 계속 참가 안 했잖아요.
네. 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그래서.
응, 응.
잘 어울려.
어, 그냥 똑같이 가자.
팀이
아, 아닙니다, 진짜. 춘향님이 가셔야 돼요, 이건.
아니 근데 약간 약간 윷놀이에 대한 이해도가
그런
어.
근데 나 방금 전에 생각 못했어.
물론 운빨이긴 하지만.
내가 말이 잡히는 건지.
원래 그런 게임이죠.
괜찮아요. 전 후회 없습니다.
저 그냥 왈도쿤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고 뭐랑 윷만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는 운이 좋거든?
아무것도 안
근데 돈이 걸리면 운이 안 좋아져.
예. 에? 오, 그 오늘의 운세 한번 보고 오게, 올게요. 뭐 볼까요?
대 승배임 한번 하셔야죠.
근데 오늘 캐치마인드밖에 안 했는데
오늘의 운세.
이렇게
춘향님이 한 번 나가시는 것도 좀 좋아요.
에, 춘향님 나가셔야죠.
저, 저도 저도 괜찮아요.
잉.
어.
제가 제가 칠게요. 이춘향 왈도쿤 갑니다.
저도 괜찮은 걸.
진짜. 잉. 저도 괜찮고.
춘향님 괜찮아. 그냥 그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이제
뭐야, 왈도쿤님이 그냥 쳤어. <laughs> 왈도쿤님 근데 아니 근데 이쯤
아니 안돼 안돼 너무 빼시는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어, 진짜네.
되면 제가 저랑 같이 하는 게 싫으셨던 거 아니죠? 너무
아니 그 아니 그니까
<laughs>
춘향님을 원하시니까 이 저 제
나는 아 그럼 둘이 나갈래요? 저 빠질 테니까.
안 돼!
<laughs> 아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거는 넣지 마!
아니 어떡해요?
안 돼, 왈도쿤님 거기 계세요, 그냥.
아니 언니! 아니 언니 나 운 언니 나 운
나는 왜 계속 이겨 여기?
왈도쿤
좋았어! 내가 어때서!
<laughs> 넌 조용히 해!
아니 그 아니 그
<laughs>
근데 그러면 나도 이- 뭐 어떤 말 갈지 말해주시면 나 마지막에 주- 여 저기가 지는지 몰랐음.
넷마블 윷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잉.
제가 제가 해볼게요. 제가 최대한 해볼게요.
예, 왈도쿤님 그걸로 하시
화이팅, 화이팅!
아 왜냐하면은 우리 이게 샌드박스가 이제
하면 돼.
이.
아무래도 나갈 사람들만 나가면은 이제 또 그러니까 모두가 나가가지고 이제 좀 아 저도 괜찮아.
맞아 맞아. 응, 응. 그냥
이 등 해도 괜찮아 우리는.
맞아 맞아 저도 돼요.
아, 이.
그냥 같이 하는 게 더 약간
예.
이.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지. 이기면 좋고.
일 등이어도 저거 한우 안 줘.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마지막 결승전 안내드리러 왔습니다. 네,
네.
예.
공지사항 방에 방 남겨놓았고요. 어, 그 안내 남겨놓았고요. 저희 마지막 방 생성 한 번만 더 도쿠님께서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방파로 왔나요?
아닙니다.
아니 아니 나 하루 종일 방만 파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왈도쿤님 오늘 알까기 빼고 다 나가셨네.
저 오비에스 오비에스 잠깐 꺼져가지고 잠시만요.
예. 어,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괜찮아요. 아직 시작 안 해서.
오비에스 갑자기 꺼졌네.
아직 시작 안 할 수밖에 왈도쿤이 방을 파야 되는데.
아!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어, 왈도쿤님 방송 터지셨대요.
예, 그래서 지금 다시
응.
다시 연결 중입니다.
왈도쿤님 방송 터진 거를 왈도쿤님한테 얘기하면
아 잠깐만요.
아, 그렇구나.
미안.
아니야, 근데 가끔씩 자기 방송 터진지 모를 수 있어.
아니, 어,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예.
그리고
맞아, 맞아.
어, 이게 스트림 연결이 왜 자꾸 실패했다고 뜨지?
우리, 우리 팀원들,
잠시만요.
예.
그 자동 송출 켜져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 우리 팀원들 들으라고. <laughs>
아.
다중 송출했는데? 동시 송출.
껐다 다중송출 껐다가 다시 켜야 되나?
그러니까 그거를 먼저 꺼보고 방송 키고 그거를 다시 키는 건?
아, 그래요? 잠깐만요.
음. 춘향님이 방
와,
중, 중지하고.
파달래요.
와, 또 구워? 아직도 구워? 또 먹어?
자, 네 시간 지났으니까 이제 소화가 된 거라고.
아니, 이게 스트림 연결 실패했다고 나오는데?
아, 그거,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요?
비공개.
아, 이게,
희원님.
팀전 네 명.
이게 안 되는데? 저, 저 잠시,
예.
부르셨을까요?
저, 저 지금 동시 그 송출 계속 신청하는데 스트림 연결 실패했다고 뜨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이, 그,
네, 잠시만요. 확인 중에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왜 갑자기 방이 터졌네?
와. 아, 고기 맛있겠다. 아, 배고파.
네, 도쿠님 혹시 그냥 송출 없이 자기 방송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기 구워 먹고 싶다.
아, 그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방 제가 들어가면 되나요?
네, 팠습니다.
아, 잠시만요. 네, 왔어요.
<laughs>
아, 진짜 춘향이 뭐야 이거?
에?
춘향님 이게 그 아바타 화려하신데요?
아니, 나 왜 아바타가 사져 있는 줄 알아?
왜요?
우, 운이 안 좋아서 돈을 다 써가지고 더 이상
이씨야.
아,
게임 머니가 없어서.
아, 돈으로?
와, 블링블링하다.
아, 이게 아바타를 사야 게임 머니를 주거든요.
예뻐요.
아,
아, 건유님이다, 건유님.
잠시만요. 방송 다시 켤게요.
예.
왜, 왜 방송이 안 켜졌다 하지?
화이팅, 화이팅!
와리 와리 와리.
됐나?
어, 맛있겠다.
제가 온, 제 온 춘향님 드릴게요.
오케이, 방송 켰어요.
야, 나도 줘. 운.
어? 아니, 언니는 필요 없어. 저리 가.
<laughs>
<laughs> 언니야, 언니 게임 안 나가잖아.
안 돼.
저리 가.
왜 나만 안 줘?
춘향님한테 드려야 돼. 아니, 춘향님한테, 감히 춘향님한테 드릴 운을 감히 그냥 뺏어가려고 그러네.
아니, 뭐 살면서 재물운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으! 아유, 으들 지금 나랑 하루 차이 나는 막내가 선배님한테 드릴 걸 뺏어가네.
그거 다 내놔.
밥그릇을 그냥.
나도 줘. 나도 운 줘.
<laughs>
씨.
싫어, 춘향님 줄 거야.
에이.
어, 긴장돼.
아, 춘향이 화이팅!
화이팅!
실수하면 어떡해.
화이팅! 이춘향이요!
이
이춘향이요!
<laughs> 재밌네.
오호, 오호, 오호.
왈도쿤님 화이팅! 춘향님 화이팅!
강지 연비니님. 덜덜덜덜덜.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그래, 후배들이 응원하는데.
잉.
그래, 왜 안 오지?
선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야호!
이겨라, 이겨라. 우리 선배 잘한다.
이겨. 이겨라.
랄랄라라랄라랄라.
아, 힘 빠져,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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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언니 조용해! 힘
어.
빠져.
빠진대잖아!
<laughs> 아, 아, 아니야. 나 때문에 힘 빠지는 거.
아, 아, 힘 빠져.
<clears throat>
아니 언니 같은 팀을 공격하면 어떡해?
<laughs>
결국,
왜 이거 좋은 응원인지.
뭐지?
저기 밑에 방 가가지고 아까 그거 똑같이
방을 저기서도 파고.
그러네.
불러주고 와.
이거 수미상조네.
어?
춘향님이랑 저랑 캐치마인드 처음으로 나가고, 결국 마무리는 이제 또 윷놀이로 서로 하는 거네요.
오? 이야.
좋다.
이 오타쿠들 이거 뭐, 아,
초반이랑 마무리를.
사실 곰파 금이가 먼저 하긴 함.
수미상관.
맞아.
<laughs>
아, 맞다.
그거 말하려다가 약간 말 안 했는데.
아, 나, 나도 뇌가 녹았어.
<laughs> 그냥 우리라는 존재를 잊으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무 말도 안.
저도, 저도 뇌가 녹았나봐요.
근데 도, 도쿤 춘향이 같이 있을 때 뭔가 성적은 괜찮았어.
응, 맞아 맞아.
에, 성적 좋았어.
어.
해보자.
약간 그 저기 곰파 금이는
잉.
그리고
잊어도 돼. 우리 빵점이었어.
어, 어.
확실한 건 그거 있어요. 전 절대 지면 안 되는 사람이 지금 생겼어요.
왜, 왜요?
왜요?
비니님한테는 절대 지고, 지고 싶지 않아요.
어?
이거 시작 신호 주나요?
무, 무슨
아니면 그냥 시작하나요?
신어줘요, 신어줘. 신어주면은 시작하면 된다고 해요.
아.
진짜 지고 싶지 않아.
네, 게임 시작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오케이, 갑시다!
네, 갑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어.
잉. 서석.
먹고 가는구나. 개. 나가겠지. 윷. 걸?
걸.
아니야, 나쁘진 않아. 오케이, 깔 거 많다.
오, 오.
개 먹고, 개 나와도 이득.
오케이.
음.
나이스! 한 번 더 던지고, 걸.
와!
하.
어쩔까?
이러면은, 한번 도박해봐요. 이거, 저, 자, 앞에 나가 있는 거 가고, 그 다음에 뭐로 합쳐보자. 걸을 업고, 뭐로 합치는 거. 어.
아, 오케이.
오!
도만 피하면 되니까. 오케이.
야!
아, 안 좋은데? 개만 안 뜨면 돼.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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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런다니까?
<gasps> 아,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결국 다 나가야 되는 거야.
이.
까비.
거리요.
운이 좋긴 하다. 야, 먹을 거 많다.
와, 소모금.
오케이, 미션 성공. 응?
야호!
저건 합치겠고.
어?
합치, 이건 무조건 합쳐야겠죠.
미션 달성.
와, 세 명이 다 나왔는데?
전우는 같이 간다.
도.
와.
하... 아.
<coughs>
비니님이 도만 안 뜨면 되니까.
최고를 나갈 수 있어서.
아, 이거 운이 너무 안 좋다.
잉. 와.
지라는데 게임이?
아이고.
아니야. 개, 걸.
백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하나는 너 나갔다.
저걸 도망간다.
좋은데?
어, 어.
이렇게 걸 먹고 던지고 뭐 던지고 개.
나이스.
먹고.
어, 잠깐만. 도.
뭐?
개로 잡을 수 있지 않나?
그니까 개로 잡고 던지고.
한 번 더 던지고.
아, 괜찮아.
어, 이거 뭐도 잡을 수 있잖아.
먹었어.
어?
어, 먹었어.
나이스.
도개 골륜보. 와, 잡았다!
어, 이러면 이러면 손해 없어.
어, 나이스!
이러면 손해 없어.
아.
이거 잡을까요? 아니면 나갈까요?
잡고 나가.
이.
아, 잡고 한 번 더 보자.
이.
어, 못 잡아 저거. 얘, 얘 어차피 지금 끝자락 있는 애는 못 잡고.
백도.
이러면 그냥 저 앞에 나간 거 백도 하자. 오케이.
거리요.
오케이, 처음부터 다시.
이.
아.
걸.
거리요.
저 그냥 안 깔게요.
이.
이게 비인이 무조건 나가야 돼. 최소 도개. 유 좋다.
유지요.
개. 개로 먹고 한 번 더 던져.
우와! 봐주세요.
개, 도, 개, 걸, 윷.
와.
윷으로 하나 나가고, 윷으로 좀 그, 도, 도, 개, 걸, 윷, 도, 개.
어, 개를 먼저 하고 유 잡으면 되잖아.
어, 개를 먼저 하고 윷으로 가자. 어.
봐주세요.
와.
그 다음에 나온,
와.
어지러워.
아, 맞다. 끝났지? 괜찮아, 괜찮아.
백도.
춘향이 그냥 나가자, 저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너 춘향이 아니야? 응?
백도.
잠깐만, 도, 도개.
거?
어, 백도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냥
하... 저, 어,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이걸 뒤로 가자.
잉.
도.
왼쪽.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잉.
음.
저, 저건 끝난 거고, 개,
개.
걸.
거리요.
춘향이만 키우면 되는 거니까.
도. 한 칸 앞으로? 새로운 거? 아, 아, 뭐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 아, 새로운 거를?
예. 윷.
유치요.
오케이. 못 잡아, 못 잡아.
개.
저거 잡지 않는, 업지 않는 이상은 못 잡아.
맞네.
긴장은 두 배.
음. 윷.
아니, 나 지금 개 백, 아, 도 백도, 도 백도만 나오는데 이거 괜찮은 거죠?
개.
<laughs> 어, 불안해.
<laughs> 게, 게, 괜찮아요, 춘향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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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그게 한 수가 될 때가 있어요.
개.
나이스.
백도 나오면 이득. 도.
도.
그냥 나갈까?
아, 나가자, 나가자.
안전하게 나가고. 잉.
거리요.
응, 응.
뭐. 아, 걸.
거리요.
응?
유치요.
응?
거리요.
먹고. 도, 개, 걸, 윷. 아, 잡혔다.
어.
아.
도.
도, 개, 걸, 윷. 아, 운이 진짜 좋다.
그러니까 저쪽에 운이 좀 좋네.
와. 어, 뭐야, 대체?
또 나가겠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저쪽 다 나가진 않았어.
잉.
역전하면 돼요.
잉.
개. 거리요.
이거 내가 춘향님, 어, 아, 안 되겠다.
밟아도 돼, 밟아도 돼.
백도.
아, 나 진짜 운이 너무 없다.
백도.
백도.
어, 저기 오히려 지금 저거 됐다.
백도.
와, 백도 두 개 뭐야?
나이스!
뭐.
오.
뭐, 걸?
거리요.
와, 뭐다.
걸로! 간 다음에 도, 개, 걸, 윷, 모 잡자.
와!
와!
근데 그러면 여우는 먼저 나갔는데 괜찮?
여우는 어쩔 수 없어요.
오케이.
조금이라도 그 위험수단을 잡아야 돼. 무조건.
봐주세요.
또 어차피 합친 건 어쩔 수 없어.
뭐.
아, 큰일 날 뻔했네.
거리요.
어? 어?
와. 둘 다 운이 좋은데 지금?
어. 어, 뭐, 뭐야?
개치열해.
뭐, 걸. 저거는 어차피 못 잡아요. 진짜 그만해.
도.
야, 운이 너무 없다, 나는.
<laughs> 어.
개.
야, 나 뭐 하나 나오냐? 나 전판 딱 한 번 나오고 못 나온 것 같은데?
개.
나이스.
어, 잡았다.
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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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거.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아이야.
어.
백도.
백도 나이스.
오.
걸? 합칠까?
뭐 밟아도 되고 합쳐도 되고 마음대로.
아니, 합쳐서 어, 빨리빨리 나가는 걸로.
합쳐서 그럼 빨리 나가보자.
오케이.
걸. 이거 저희가 엄청 유리하거든요? 어차피 내 건 춘향님 것만 움직이면 되니까.
저기
응.
아, 나쁘지 않아. 걸.
위에 있는 거, 어, 오른쪽에 있는 거 옮길게요.
어, 뭐, 네, 오른쪽 위에 있는 거.
도. 백도.
아!
백도 뭐야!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
와!
아, 그래도 걸은 아니어서 다행이다.
유치요.
오!
거리요.
아.
아, 이러면
왜 이래요? 해버렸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와?
아니, 운이.
아니, 나 너무 없는데?
와.
운이? 아니, 나는 곳마다 낙이나 백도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도, 개, 걸, 유.
어, 이러면 개
어? 아닌데? 할만한데? 개 나오면 되잖아. 어, 뭐?
모.
개. 나이스!
됐다!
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뭐로, 뭐, 새로운 거 뭐 간 다음에 개 가자.
와!
아니야.
하나 더 잡아!
아니야?
개 가고 뭐 가야 돼.
아, 어!
어?
뭐 가면 저거라서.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구나. 와!
오, 오, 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금이었으면 끝났었어, 그거는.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이야!
거리요.
어?
아, 나 진짜. 아, 나, 나, 나 뭐
거리요.
괜춘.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
괜춘, 괜춘.
나이스, 윷.
톡, 톡 쳐봐요, 톡.
유치요. 거리요.
윷.
걸 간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래, 아래로 갈래요? 이렇게 된 거?
윷.
어째, 어째, 아니면은 그 왼쪽, 맨 왼쪽 것도 그냥 가자. 위에 있는 거.
근데 그러면 장군이 잡지 않을까?
잡히면 안 되니까. 아니, 못 잡잖아. 아, 아닌가? 아.
걸, 윷. 윷 나오면 잡혀요.
이, 이거, 이거를 가자.
아, 그래, 그게, 그게 맞다. 그게 맞다.
안전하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안전하게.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케이.
맞네. 저거 옮겼으면 잡힐 뻔했다.
음, 그러게.
휴.
다행이다.
<laughs> 오케이, 괜찮아.
거리요.
어? 저거 뭐야? <laughs> 저게 뭐지?
괜찮아. 이제 백도 나오겠지?
<laughs>
제발 낙만 아니면 돼, 제발.
아, 진짜 이제 백도 나와야 돼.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꼬리네, 꼬리네. 일단 꼬리나고.
어, 꼴이네, 꼴이네.
유치요.
육 개.
개.
이걸로 가기엔 아쉬울 거야.
아, 저기 유씨 되게 잘 뜬다.
응.
뭐?
뭐? 뭐 나왔어요?
아니요.
<laughs> 나왔으면 했던 것.
아. <laughs> 요리, 저희 delay 있어서 서플로 해야 돼요.
에?
어?
안 돼!
유치요.
아!
백도.
안 돼!
웃기지 마. 아니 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잡지는 못해.
아니 여기 운이 미쳤네 그냥.
어, 우리 이거 여우라서 못 잡아. 아니야, 아니야, 못 잡아, 못 잡아 이거. 오케이.
음, 나.
어. 오, 낙이다.
어, 뭐 절대 못 잡아, 절대 못 잡아.
이, 오.
어, 이래야지 게임이. 어?
낙이야!
음, 나.
아! 아! 안 돼!
어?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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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장군이야 저긴. 못 잡아.
우릴 대적할 자는 없다.
업나?
넷마블 일억이야.
도.
업었다.
아니야, 잡은 거예요.
아, 잡은 거구나. 또 잡으려나? 아, 저걸로 하네.
개.
하, 진짜.
네.
도.
아,
어지러워요.
거리요.
아,
아,
괜찮아. 저기 하나도 못 들어왔어. 괜찮아.
이거 어떡할까? 엎어서 둘이서 갈래?
개.
아니면 제가 밟고 갈까요?
밟고 가요, 밟고 가, 밟고 가. 어, 각 주지 말자 절대.
어허허허.
어, 먹고 가, 먹고 가.
아,
백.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오!
거리요.
어, 백도가 나온다고?
승리가 눈앞에 있다.
거리요.
이상한 애들 아니야?
개.
저기 나가겠지 뭐.
장군을 보낼래. 아, 여우부터 해야 돼.
거리요.
아, 제발, 제발, 제발.
거리요.
아, 그나마 나쁘지 않아. 도만 안 나오면 돼. 오케이, 나이스.
백도.
하...
장군이라서 의미 없어.
응.
개.
백도.
아,
어, 저게 뭐야!
개.
아, 버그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아니 여기 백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저게 뭐예요?
아, 버그 아니냐고. 아, 적당히 해 진짜.
아니, 옛날에 넷마블 하면,
재미가 없어 게임이.
거리요.
넷마블 하면서 욕하고 그랬나요? 신고 많이 드셨었나요?
알겠어요 진짜.
계정 다 걸린 것 같은데요!
도.
아, 적당히 해 진짜 제발.
아!
어리요.
나도 좀 잡자, 제발!
<laughs>
아, 비난양팍 개마려워, 진짜 게임이.
아, 이게 뭐야?
어, 잡았다!
나이스! 먹어!
오, 오, 오!
아, 또 백도야. 어,
거리요.
어?
하나, 도, 개, 걸려. 윤 나와야 돼.
거리요.
제발. 개?
음, 남. 도.
아씨.
와.
내가 봤을 때 윷놀이가 좀 더 시간 끌려고 우리한테 페널티 주는 것 같은데?
거리요.
난 안 나가는데? 이 게임 이상한데요?
어? 윷만 나오지 마라, 윷만. 다행이다.
살짝.
도.
오케이. 살짝.
조심하라고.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게 도답이야! 이게 도답이야!
<laughs> 야, 진짜 도만 나왔어.
아이, 적당히 해, 진짜!
<laughs>
세 번 던졌는데 어떻게 더
아이, 도도도 진짜! 그만해, 좀!
아니, 도도, 도도도는 씨.
그만해! 아니, 이게, 아니, 억울해요!
아!
야, 이 와중에 나도 도 나왔어.
아!
아니, 도도한 친구들이야, 뭐야!
<laughs>
제발 그만해. 너무 힘들어요 보는 게.
아, 아, 운빨 금이가 들어갔어야 했나? <laughs>
<laughs>
아, 이제 도 너무 나왔으니까 개 하나 주는 거 봐라. 개 역겹죠, 게임?
아, 잠깐만. 개 나오면 안 된대.
어.
이거 너무 위험한데?
아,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못 가요. 못, 못 가요. 걸만 아니면 돼.
어,
잉잉잉.
내가 잡아볼게.
아니야, 아니야.
잉잉잉.
내가 잡아볼게.
어떻게 잡아줄 거야?
해봐야지, 뭐.
말이 없는데 어깨 잡으려고요.
와.
뭐, 유시나 뭐 나오겠지.
<laughs>
걸?
제발.
아까 도가 세 번 나왔는데 유시랑 보면 어떻게 나와?
아.
어, 어.
어, 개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가면 돼.
오, 다행이다.
낭만 아니면 돼.
어.
낭만 아니면 돼, 진짜로.
잉.
그래, 낭만 아니면 돼.
어, nice, nice, nice. 거의 이겼다. 아.
와, 아, 나 너무 심장 쫄려.
거의 삼 대 일이잖아, 게임이.
나, 아니, 윤, 아니, 윷놀이가 원래 이렇게 시리즈 망게임이야?
적당히. 오케이, 이게 도잡이구요.
기분 좋아져.
아, <laughs> 또 돌아.
이게 도잡이야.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도잡이야. 이게 도잡이야.
어씨, 창피해.
아이씨.
어? 숨도 못 쉬겠지?
이래서, 이래서 왈도쿤이구나.
난 도밖에 몰라. 아, 아, 아 무조건 다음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아, 도야! 괜찮아, 괜찮아요.
오케이!
아, 도, 그렇지.
뭐! 에?
아응, 나.
아!
어, 나
아니야, 차라리 이거 얘, 얘, 얘 추격하자.
아, 아, 아.
잡으러 가는 게. 오.
개.
맞지, 맞지.
음, 빼야지, 빼야지. 어,
제발.
음.
낭만 아니면 돼.
들었거든.
낭만 아니면 돼. 낭만 아니면 돼.
뒤에 오는 거 무섭거든. 깨!
나이스!
와, 진짜 기분 나쁠 뻔했는데 이겼으니까 봐준다, 넷마블.
진짜 너무 무서웠어.
아, 진짜 게임 정말 불쾌했는데 내가 이겼으니까 봐주는 거야.
나, 나 너무 부담감이 하고 있어.
고생이다!
와, 나 진짜 게임 정말 불쾌할 뻔했어.
고생했어요! 심장 쫄리셨을 텐데.
와.
어,
어?
이래서
어, 이거 거의 삼 대 일이었어.
다들, 다들 믿어주셔서
아니,
어, 삼 대 일이었어, 이거.
고마워요.
고마워요, 춘향님, 왈도쿤님.
아, 춘향님 감사해요.
다들 믿어주셔서 고마워요. 저 너무 무서웠는데.
춘향님이 다 했어, 춘향님이.
리얼 리얼 춘향님이 다 하셨어요.
감사해요.
춘향님이 다 했어. 나 한 거 없어. 나 도밖에 안 나왔거든. <laughs> 나, 나 도밖에 안 나왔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진짜 도랑 백도랑 낭만 존내 나와.
굉장히 좋아 보이는 당연히 좋겠죠.
아니, 이거 진짜.
아. 야, 이게 이번 판에서 운 안 좋다는 사람 내 앞에서 하지 마.
나, 나.
진짜 죽여버릴 수밖에 없어, 나는. <laughs> 나만큼 운이 안 좋은 사람 없어.
와, 와,
어? 저 진짜 여기서 이번 판에 운이 안 좋았다는 사람 진짜 경고야.
무서웠네, 진짜로.
내가 제일 운 안 좋았어.
<laughs>
뭐, 누가 운이 안 좋았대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
아니, 우리 화면 봐봐.
내가 운이 제일 안 좋았으니까.
<laughs>
아.